sonoff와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핸드폰으로 원격으로 이백이십 볼트 조명을 조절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았습니다. 우선 프로그램 자체는 교수님이 가지고 계신 GitHub 프로그램을 사용하였고, 이제 바꿀 점이라고는 여기 있는 저희 핸드폰 핫스팟을 이용했습니다. 프로그램 그동안 특이사항으로는 이제 마지막에 이제 컴파일 업로드를 할 때 마지막에 이 부분이 제대로 안 돼서 이제 sonoff 자체 프로그램을, 아니 sonoff 기계를 리셋을 한번 시키고 다시 계속 껐다 켰다를 반복해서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했더니, 네, 한 두세 번 걸쳐서 했더니 이제 다운로드가 가까이 됐, 간신히 됐습니다. 이제 serial 모니터를 보게 되면은 이쪽에 이제 아이피 프로, 아이피 address가 뜨는데, 이제 이 아이피 address를 핸드폰 크롬에 이제 주소창에 입력을 하면은 조명을 켤 수 있는 전원 버튼이 뜨게 됩니다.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크롬에 들어갔고, 이제 제가 아까 전에 주소를 미리 찍어 놨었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sonoff 웹 서버라고 창이 뜨면서 on off라는 스위치가 뜨는데, 이제 미리 연결해 놓은 sonoff와 이백이십 볼트를 함께 이렇게 놓고 이제 on을 스위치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네, 작동을 하고 있고, 다시 한번 off 스위치를 눌러 보겠습니다. 네, on off 스위치 둘 다 작동을 잘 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